수찬아 안녕, 은찬아 안녕, 나르샤야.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김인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KT위즈 황재균입니다.
수찬님 안녕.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태권드럼의 나태주입니다.
김지민 씨, 아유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준호입니다.
태성아, 촬영하느라고 고생 많지?
안녕. 여기는 청송.
너희들 서로 사랑하면서 지내는 모습이 너무너무너무 좋구나.
은찬이가 보니까 에이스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결과 있을 것 같고요. 수찬이도 같이 은찬이 덕분에 열심히 운동 좀 해서 올 한 해 건강하게 활동을 했으면 좋겠네요. 수찬이, 은찬이 화이팅!
뭐 결과를 떠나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정말 좋은 뭔가 원하는 그런 그림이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김수찬 화이팅! 김은찬 화이팅! 달려라 댕댕이도 화이팅!
우리 나리랑 느낌이가 어질리티 대회 나간다고 들었어요. 진짜 김지민 네가 문제다. <laughs> 네가 잘해야 느낌이랑 나리가 1등 할 수 있을 텐데.
지금 느낌이랑 나리 상태가 연습하는 거 보니까 되게 좋아지고 있어요. 정말 좋은 결과 있길 바라고요.
파이팅 해갖고 대회에서 좋은 성적 거두시길 이 꼰대이가 응원합니다.
느낌아, 나리야, 파이팅!
우리 진정한 반려인 우리 김지민, 느낌이, 나리 화이팅 하잖아.
태성아, 촬영하느라고 고생 많지? 우리 카오 몬드도 너무 열심히 잘하고 있어서 참 고맙더라. 자, 이제 끝까지 화이팅하고 우리 꼭 우승하자.
그래, 좌우지간 새롭게 도전하는 모습, 또 다양성에 도전하는 모습에 아버지는 응원과 박수를 보낸다. 너희 그 열정과 노력이 프로 마치는 날까지 건강하게 안전하게 잘 순수한 마음과 공유하면서 좋은 프로가 되길 바란다.
네, 안녕하세요. KT위즈 황재균입니다. 네, 이제 곧 4월 10일에 한국 어질리티 대회가 열리는데, 네, 몬드랑 카오 그동안 연습하느라 너무 고생했고 꼭 좋은 성적이 아니더라도 그냥 태성형과 함께 했다는 거에 너무 좋은 의미를 두고, 뭐 물론 잘하면 좋겠지만 꼭 너무 성적에 대한 그런 부담은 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몬드카오 그동안 고생했고 파이팅!
태풍이 훈련시키러 가고 또 새벽에 일어나서 운동시키러 가고 그 모습이 걱정도 되면서 안쓰럽기도 하고 또 열심히 하는 모습 보이기에 또 자랑스럽기도 하고 이랬는데 그래 지금은 엄마는 볼 때마다 행복하게 본다.
처음 해보는 거라서 잘할까 어쩔까 걱정했는데 너무 잘하고 있잖아. 그래서 내가 너무 행복해. <laughs>
화이팅!
화이팅!
지화자!
화이팅!
화이팅! 하잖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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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사랑해.